자존감. 그러니까 요즘 친구들이 그 자존감에 관심이 많더라고. 음. 이게 어느샌가부터 어, 뭐 매체에서 되게 자주 쓰이는 것 같아. 이 자존감이라는 용어가. 근데 나 이거 뭐 전공 때도 안 배웠던 개념이고, 이렇게 뭐 학술적으로 공인된, 뭐 약속된 개념은 아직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나도 그냥 내 나름대로 한번 정의를 해볼게. 어, 자존감을 얘기하려면 먼저 이제 자신감과의 관계를 좀 알아야 되는데, 음. 이 자신감이라는 건 신뢰, 믿음이고, 자존감이라는 건 존중, 존재, 이런 뜻이잖아. 음. 그래서 나는 자신감의 누적이 자존감이 된다고 생각해. 근데 플러스 방향, 마이너스 방향, 모든 방향으로 이게 작용한다고 봐. 음. 그러니까 자신감이 커지면 자존감도 높아지고, 자신감이 작아지면 자존감도 낮아지고, 음. 이런 관계, 어, 믿음과 존재의 관계. 어, 좀 더 자세히 얘기해보면, 음, 자신감의 누적이 자존감이라면 일단 자신감부터 길러야겠지. 그럼 일단 어, 이 자신감이 언제 떨어지는지부터 한번 살펴보면, 대체로 다른 사람한테 민폐 끼칠 때. 음, 근데 나랑 생판 모르는 남이 아니라 어, 나를 믿는 타인들, 그게 뭐 가족이든 뭐 애인, 친구, 동료든 누구든 뭐 여러 이유와 사정이 있겠지만 어, 나를 믿는 누군가를 뭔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실망시켰을 때. 아, 물론 여기서 이 양심적인 마음이 전제야. 나도 당연히 잘하고 싶은데, 근데 이 마음과는 다르게 자꾸 그 기대에 못 미칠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체육대회에서 뭐 단체 줄넘기 같은 거 하는데 음, 자꾸 나 때문에 걸려. 우리 팀이 꼴찌. 뭐 단체 팔 벌려 높이 뛰기 이런 거 하는데 자꾸 내가 그 마지막 구호를 외쳐서 어, 다 같이 막 다시 해야 돼. 그러니까 나 하나 때문에 막 전부가 고생해. 어, 요새 이런 거 안 해? 아니, 맥락을 파악하라니까? 음, 어, 그럼 다른 거. 어, 예를 들어 뭐 메시가 언젠가부터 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그래서 본인 실책으로 자꾸 팀이 패배해. 기분이 어떻겠어? 어, 뭐 미안하고 창피할 거 아니야. 어, 근데 그게 매 경기마다 반복돼. 응? 그럼 보통 사람이 좀 의기소침해지잖아. 미안하니까. 그러다 보면 자기 의심이 들고, 그러다가 출전 기회까지 만약에 제한되면 내가 더 이상 쓸모가 없나? 뭐 이런 위기감, 뭐 무력감이 들 거고, 응? 뭐 그렇게 회의감이 커지다 보면 어, 결국 뭐 은퇴를 생각하게 된다거나, 어, 끝내 스스로도 스스로를 어, 못 믿게 되겠지. 제가 계속해서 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 상호작용, 타인과의 상호작용, 세상과의 상호작용, 어, 이 상호작용이 부정적이면 그게 곧 나 자신과의 관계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야. 어? 근데 누가 뭐 실망시키고 싶어서 고의로 그러겠어. 근데 그게 의지대로, 어, 마음대로 잘 안 되잖아. 선한 마음, 더 잘하려는 마음인데. 어, 그래서 안타까운 거지. 그럼 이걸 다시 반대로 생각해보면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필요하겠네. 뭐 예를 들면 한 번쯤 뭐 우연히 다른 사람 막 빵 터트린 경험 있잖아. 그럴 때 어때?
어, 하루 종일 기분 좋지. 어, 막 자기 전에도 막 생각난단 말이야. 뿌듯하단 말이야. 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었으니까. 어, 내 존재감을 느꼈으니까. 그러니까 내 존재가 남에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어, 내가 도움이 된다. 쓸모가 있다. 기여를 한다. 이런 긍정적인 믿음. 뭐 가족이든 애인이든 뭐 친구든 동료든 누구든 누구에게든 내가 없는 것보다 내가 있는 편이 더 낫다는 그런 내적인 믿음. 근데 이게 뭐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그냥 일회성이면 안 되고 일관성이 있어야지. 그냥 단순한 운이면 안 되잖아. 실력이어야지. 그렇게 지속적으로, 뭐 반복적으로, 실질적으로 남에게 계속해서 도움이 되다 보면, 타인의 행복에 도움이 되다 보면 긍정적인 피드백, 상호작용이 생긴다고. 그러니까 남들도 나와 친해지고 싶고, 어울리고 싶고, 우호적인 태도를 보이고 이런 걸 본인이 느낄 거 아니야. 그런 장면들이 계속해서 체화되면 그게 확신, 확신이 되겠지. 나도 충분히 이런, 이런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구나. 뭐 이런 자랑스러움, 타당한 믿음이. 그러니까 믿음이 쌓이면 확신이 되고, 확신이 쌓이면 신념이 되고, 신념이 쌓이면 존재가 되겠지. 이게 믿음이 누적돼서 존재로 굳어지는 과정이야. 근데 더 중요한 거, 어, 재밌는 게 상호작용이라고 했잖아. 이게 되려면 일단 나부터 나를 믿을 수 있어야 돼. 나부터 나랑 친해지고 싶고, 어, 궁극적으로는 친해져야 돼. 내가 다른 사람이어도 나랑 친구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된다고. 어, 스스로가 스스로의 베프가 돼야 돼. 그러려면 구체적인, 어, 실체적인 성취, 어, 결과, 실력, 근거 이런 게 필요하지. 근데 누구는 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 아, 근거가 왜 필요하냐? 근거 없는 자신감이 진짜 자신감 아니냐? 아, 진짜 자신감이라면 음? 그게 외부 조건에 휘둘리지 않는 뭐 그런 어떤 절대적인 거야 하지 않냐? 아니야. 왜? 모든 건 상호작용이라니까? 아니, 인간이라는 말 자체가 인, 사람, 간, 사이, 그러니까 인터, 휴먼 이란 뜻인데 어떻게 혼자 가능해? 만약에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했어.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술 먹고 담배 피고 게임만 했어. 그럼 자려고 누웠을 때 기분이 어떨까? 완벽한 자유를 만끽했기 때문에 막 기분이 좋을까? 상쾌할까? 아니, 엄청 공허할걸? 몇 주, 몇 달, 몇 년을 아무런 생산도 안 하고 이 무가치한 일을 반복하면 사람은 피폐해져. 스스로가 생각하기에 스스로가 기특하지 않은데 어떻게 스스로 믿고 존중을 하겠어. 음, 뭔 말인지 알겠지? 굳이 거창한 게 아니어도 돼. 뭐 운동이 됐든 공부가 됐든 여행이 됐든 방 청소가 됐든 그냥 온 마음을 쏟아서 헌신하고 전념해서 뭔가 값진 걸 얻어낸 구체적인 경험. 하루를 열심히 살고 자려고 누웠을 때 느껴지는 몸은 좀 피곤해도 좀 뿌듯하고 충만한 느낌.
하루하루 더 발전하고 있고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승리감, 향상감. 특히 이 사회 속에서 일 인분은 하고 있다는 느낌. 이게 정말 중요해요. 정리하면 내 존재를 필요로 하는 타인, 그런 타인이 필요하다. 그러려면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면 된다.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면 된다. 그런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 먼저 자기 자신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부터 돼야 된다. 스스로의 삶에 책임감과 의무감을 가지고 스스로를 도와야 한다. 돌봐야 한다. 우리가 아끼고 소중한 거 다루듯이 자기 자신을 그렇게 돌봐야 돼. 네 핸드폰한테 하듯이 어, 너 자신을 대하면 돼. 핸드폰 막 애지중지 하잖아. 보호 필름 붙이고 막 케이스 예쁜 거 막 끼우고 업데이트 주기적으로 하고 뭐 기스날까봐 조심조심하고 어, 배터리 조금만 떨어져도 바로바로 충전시키고 어, 딱 그렇게 자신을 대하면 돼. 왜? 이건 전부 어, 상호작용이니까. 어, 믿음이 쌓이면 존중이 쌓인다. 자신에게도 타인에게도. 이게 믿음과 존재의 관계, 어, 자신감과 자존감의 관계다.